네, 양현종 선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유난히 승리에 집착하는 모습이 좀 있었어요. 예, 경기 전부터 어떤 준비를 하셨습니까?
어, 글쎄 항상 선발 나갈 때마다 긴장도 많이 하고 부담도 많이 됐었고 또 어제 저희가 또 끝내기로 져가지고 좀 분위기가 그래도 좀 가라앉을 수도 있었는데 예, 그래도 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타자들이 좀 잘 쳐줘가지고 좀 좋은 승리로 이끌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그 피칭 내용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
네.
<laughs> 왜요?
아, 네.
마음에 안 드세요? 마음에 안 드는, 아니 7이닝을 이렇게 잘 던졌는데, 네, 네, 마음에 드는 부분이 별로 없으신 건가요?
굳이 뽑자면 왼손 타자들에게 슬라이더가 그래도 조금은 잘 들어가지 않았나.
네, 네,
예, 그거 말고 나머지는 예, 조금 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전체적으로 보면 그것 말고는 그렇게 이제 양현종 선수 본인이 생각했을 때는 마음에 이렇게 확 와닿는 경기는 아니었다, 뭐 이렇게 지금 자체 평가를 내리시는 거예요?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체인지업이 아예 조금 말을 안 들어가지고 예, 좀 시합 중에도 이제 태군이에게도 많이 혼나고 좀 예, 그러다 보니까 좀 피칭 디자인이나 이런 게 조금 제 생각대로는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요?
양현종 선수도 오늘 첫 아웃카운트, 두 번째 아웃카운트 기억나죠?
네네.
이창진 선수가 잡아줬을 때 굉장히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세레머니도 이창진 선수에게 고맙다는 표시도 좀 최대한 단순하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어땠어요?
아무래도 초반이기 때문에 예, 조금은 최대한 집중을 하려고 했었고 예, 뭐 당연히 수비가 잘 잡아줘서 너무 고마웠지만 제 스스로는 그냥 아웃카운트 한 개 잡았다고 생각하면서 피칭을 했기 때문에 예, 뭐 너무 고맙긴 하지만 그래 최대한 좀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고척에서 앞선 두 경기도 좋았거든요. 네, 오늘 경기도 좋았고, 그러니까 고척에서 유독 올 시즌 잘 던지는 뭐 비결?
음,
뭐 양현종 선수가 생각을 했을 때 어떤 부분이 좀
음,
우선은 도움이기 때문에 워낙 좋았고
있을까요?
네.
또 그리고 글쎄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고척은 좀 마운드가 좀 가까워 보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예, 그래서 조금은
아,
이게 제가 가깝게 느낀다면 또 타자들이 좀 치기 힘들지 않을까라고 조금 생각을 해서 항상 고척은 매 게임 나갈 때마다 조금 자신 있고 항상 좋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뭐 잘 던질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시합에 임하는 것 같습니다.
예.
뭐 고척 지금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약간 짓궂은 질문일 수 있는데 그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는 멀어 보입니까?
네.
아, 참 짓궂네요. 아. <laughs> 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이제 고척 구장, 그러니까 고척 스카이돔이 가깝다고 하니까.
예.
근데 그 양현종 선수 우리가 이야기할 때 사실 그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
네네.
네.
그러면 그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는 양현종 선수가 이제 어떻게 느끼느냐가 굉장히 궁금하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질문을 짓궂은 질문인데도 불구하고 예, 드린 겁니다.
정말 대구는 글쎄요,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는 약간 쉽게 말해서 마운드 딱 올라갔을 때
예.
네.
포수 밑들을 보거나 이제 포수 위치를 봤을 때 아, 저기까지 갈까? 공이 약간
아, 야, 그 정도예요?
아, 아니 베테랑인 양현종 선수가 이렇게
예, 너무
야.
예, 대구는 너무 멀어 보이고 또 아무래도 야구장이 좀 구장이 작기 때문에 조금은 예, 대구는 조금
생각한다니까 참 의외네요. <gasps> 네. 여기서 정리할게요, 양현종 선수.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김태군 선수도 뭐 투수 리드 그리고 타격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유독 올 시즌 김도영 선수가 양현종 등판 날에 두드러지는 활약을 좀 펼치는 것 같아요. 어떤 축하의 메시지로 오늘 전달하셨습니까?
우선은 학교를 좋은 데 나와가지고 <laughs>
네.
근데
언급해 주세요. 예.
네.
네, 광주 동성고등학교 좋은 학교를 나와가지고 근데 조금 올 시즌 도영이랑 이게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니까요.
아.
예.
도영이가 항상 기록을 세울 때마다 제가 좀 선발 던지면서 물론 저도 잘 던지지만 항상 제가 묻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도 뭐 도영이가 워낙 잘하고 또 도영이가 잘하고 저도 잘 던지면 팀의 승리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좋은 기운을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동성고 이야기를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하나 또 이야기를 드리면 최주환 선수를 상대로 홈런도 많이 맞고 사실 상대 전적이 조금 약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알고 계셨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좀 최주환 선수를 상대로는 조금 뭐 평소보다 다른 좌타자를 상대할 때보다는 조금 다른 느낌의 어떤 그 피칭 레퍼토리로 던지려고 하셨던 거예요. 일단 오늘은 잘 막아냈거든요.
네, 볼넷 하나.
네, 오늘은 여러 가지 다 섞었던 것 같아요.
예. 오.
체인지업도 던지고, 예, 커브도 많이 안 던지는데 커브도 던지고, 중고등학교 때부터 항상 이제 집에 갈 때마다 항상 버스 타고 같이 이동을 하고, <laughs> 정말 같이 야구를 정말 쉽게 말해서 야구에 정말 미친 형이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아, 그래요.
예, 알고 있습니다. 아.
저는 최대한 좀 머리를 써서 잡아야겠다고 일반적인 왼손 타자와 상대를 하는 것보다는 좀 더 생각을 하면서 항상 피칭을 하고 주한이 형과 승부를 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아까 그 8대1 상황이었나? 김태군 선수가 올라왔는데 이렇게 마스크를 탁 쳤잖아요.
네.
예, 그때 어떤 뭐 김태군 선수가 그 올라온 것 때문에 이렇게 마스크를 치신 거예요?
네.
스코어가 이제 많이 차이 난 상황에서? 아니면 김태군 선수가 어떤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친 거예요? 예, 궁금.
태군이가 투구수 조절해야 8회까지 던질 수 있다고 해가지고
<laughs> 아, 그 얘기 해가지고 때린 거예요? 이렇게 툭 친 거예요?
예.
예, 지금 90개가 다 넘어갔는데
<laughs> 아, 그랬구나.
아.
아, 저는 그 이제 스코어가 이제 8대 1로 벌어졌는데 굳이 지금 마운드에 올라와서 할 상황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사실 양현종 선수가 그런 제스처를 취한 줄 알았는데, 아, 그런 뜻이 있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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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4회부터 계속 혼나고 있었습니다.
예. 저는 오늘 양현종 선수 경기 전에 잠깐 만났을 때 사실 좀 그 충격으로 와닿았던 게 10년 넘게 팀의 에이스 역할 맡고 있는 선수가 경기 당일에 얼마나 긴장하고 부담을 느끼는지 제가 피부로 느꼈어요.
네.
참 그 선발 투수 에이스의 애환을 제가 느낄 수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년 이 압박을 이겨내고 좋은 성적을 거두는 비결을 여쭙고 싶습니다.
정말 저도 뭐 KBO에서 선발을 제일 많이 나가는 선수 중에 한 명인데 항상 0대 0부터 시작하는 자체가 너무 무섭고 조금 두렵고 많이 긴장되고 부담도 많이 되거든요.
아,
근데 뭐 게임 하면서 조금은 풀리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시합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너무 힘들고 너무 예민하고 너무 고통스럽고 조금 그런 게 항상 신인 때나 지금 때랑 똑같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 스스로 조금 자만하지 않고 조금 항상 집중을 하고 긴장을 하고 하면서 선발에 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많은 선발 투수들이 정말 이 본인만의 특별한 루틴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양현종 선수는 특별한 루틴이 있어요? 선발 등판하는 날에?
그래서 저는 루틴을 최대한 안 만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아,
그래서 특별히 막 이걸 꼭 해야겠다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최대한 뭐 제가 안 좋았을 게임의 그런 행동을 오히려 더 하려고 하거든요.
오, 또 역으로?
네.
예, 최대한
와.
오.
루틴을이나 뭐 징크스를 최대한 안 만들려고, 예, 그냥 운에 맡기고 조금 그런 거는 신경을 최대한 안 쓰려고 하다 보니까 예, 루틴은 뭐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오.
이제 뭐 오늘 등판을 가졌으니까 주말 3연전에는 이제 등판을 이제 안 갔는데, 주말 3연전 사실 이범호 감독한테 <laughs> 물어봐야 되는데 LG 트윈스와 이제 경기를 이제 앞두고 있잖아요.
네. 네.
1, 2위 또 대결이고 어떠세요?
네.
좀 앞두고 심경이?
저는 지금 이제 오늘 던졌기 때문에 3일간 보는 입장인데
네.
네.
전 너무 재밌을 것 같고,
<laughs> 아, 본인은 다 했다 이제.
아,
아, 그렇죠.
예, 제가
네.
어쩜 이렇게 달라질 수가
야.
할 수 있는 거는 선수들 응원뿐이기 때문에 너무 재밌을 것 같고, 예, LG도 지금 뭐 워낙 잘하고 있기 때문에
있습니까, 양현종 선수? 예. 그쵸. 예.
조금 뭐, 예, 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또, 예, 저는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 수요일 날 일단 롯데전에 등판하잖아요.
네.
지금 로테이션대로라면.
네네.
예. 그 경기에 대한 어떤 부담감은 없으세요? 왜냐하면 그 롯데전에 올 시즌에 사실 많이 밀렸잖아요. 상대 전적도 밀렸고 거기에 대한 사실 그 플랜 이런 거는 한번 이런 플랜 이런 거 한번 좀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네.
다음 경기에 대한.
우선은 오늘 이기는 거에 좀 즐기고 싶고요.
네.
네.
또 LG 응원을 하면서 저도 당연히 이제 롯데 게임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안 풀리는 올 시즌 같은 경우 안 풀리는 팀 중에 한 팀이기 때문에 예, 조금 뭐 선수들이나 저도 마찬가지로 조금 각오나 이런 걸 좀 새로 잡아야 그래도 그런 조금 운이나 이런 것도 많이 저희 쪽으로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오늘 거둔 승리 충분히 즐기셨으면 좋겠고 마지막 질문인데요. 예, 잠시 후에 본인 좋은 학교 후배 인터뷰할 텐데 무슨 질문을 하면 좋을까요?
네. 아, 교가 한번 부르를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꼭 시킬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참고하겠습니다, 양현종 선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김도영, 김도영.
감사합니다.
네. 저는 먼저 질문 드리기 전에
네.
네.
제가 먼저 김도영 선수에게, 이동근 캐스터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예.
우리가 이제 감사드려야 됩니다. 저희가 중계하는 경기에 사실 대기록을 또 만들어줬기 때문에 일단 제가 먼저 KBSN 이 중계진을 대표해서 감사 인사 드리면서 인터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영광이었고요. 예. 이미 <laughs> 시작한 거 아니에요?
<laughs> 일단 고맙다는 말을, 네.
<laughs> 김도영 선수, 예, 그 30-30 먼저 소감을 듣고 싶습니다.
네. 일단 그래도 뜻깊은 기록에 있어서 오늘 같은 날 쳐서 되게 행복하고 이제 조금 더 마음 편히 이제 경기를 준비할 것 같습니다.
맞는 순간 어떠셨어요?
넘어갈 것 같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끝까지 지켜봤고, 조금 제가 그렸던 공이 오기도 왔고 또 직구에 계속 타이밍 늦고 있었지만 그래도 조금 제 마음에 들게끔 스윙을 해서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아,
그러니까 29호를 때리고 30호 홈런을 때리기까지 7경기 홈런이 없었잖아요.
네.
확실히 이제 상대방이 조금 의식을 한다, 견제를 한다 이런 것들을 타석에서 좀 많이 느끼셨어요? 어떠셨어요?
아니요, 그런 걸 딱히 따로 느끼진 않았고 그냥 조금 더 저를 꺼려하는구나라고 생각하고 타석에 임했고 그러다 보니까 볼넷도 많이 나오고 조금 출루율도 많이 좋아졌던 것 같아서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첫 타석에 파울홈런 때렸잖아요.
네.
아,
그때는 어떠셨어요? 그때는 어떤 심정이 딱 쓰셨어요?
그때 막 몸 쓰던데요.
네.
예.
근데 맞자마자 조금 약간 파울 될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딱히 크게 아쉬운 건 없었고 그때 타석이 끝나고 그냥 아싸리
아싸리.
약간 그냥 홈런을 쳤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laughs> 네.
나는 홈런을 지금 친 상태다라고 생각을 하고 타석에 들어갔던 게 조금 그 뒤에 마음이 좀 편해지면서
네.
예.
힘도 빠지면서 좀 그랬던 것 같아서 그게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
올 시즌에 정말 시즌 초반부터 뭐 월간 10시, 뭐 최소 경기 20, 20, 뭐 30, 30, 뭐 최소 경기 100득점, 지금 많은 기록들을 지금 만들었잖아요.
네.
예, 다 나름대로 기록의 의미가 있는데 진짜 김도영 선수의 마음에 와닿는 기록은 어떤 게 가장, 예, 가슴에 좀 와닿으세요? 그 수많은 기록 중에 올 시즌 채웠던.
예.
그래도 오늘이 제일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왜냐면 그 전까지는 막 아홉수라고 딱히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서 오늘은 되게 야구 인생에 있어서 조금 기억에 더 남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리그의 슈퍼스타이자 전국구 스타라는 걸 원정으로 오면 더 잘 느끼실 것 같아요. 오늘 고척 스카이돔에서 대기록을 달성했고 그냥 단순한 질문입니다.
네.
슈퍼스타로 살면 어때요?
저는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저한테 딱 맞는 것 같고 그래서
네.
<laughs> 오, 야.
와, 참. 아니 어딜 가도 김도영을 외치고 저는 그 일상생활이 거의 불가능할 것 같거든요.
<laughs> 네.
예.
일단 광주에서만큼은 되게 진짜 길에서도 많이 알아봐 주시고 그래서 아직 그래도 부족하지만 올해만큼은 진짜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팬분들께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조금 이제 성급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기아 타이거즈가 이제 30경기 넘게 남았잖아요.
네.
예, 최소 경기도 30, 30을 또 기록을 했고 그러면 앞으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기록들이 이제 40, 40인데, 예, 조금 부담이 될 것 같긴 한데 40, 40에 대한 김도영 선수의 생각은 어떠세요?
진짜 전혀 없습니다. 없고 이제
달성을 하고 싶으시죠?
언젠간 하고 싶지만 그래도 올해는 이제
아.
올해 운은 다 썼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팀이 많이 이기는 데만 제가 신경을 쓰고
<laughs> 네.
예.
타석에서 임하겠습니다.
이렇게 잘하는데도요.
네.
네.
예. 앞에 그 인터뷰를 진행했던 그 대선배이자 대투수가 그 주문을 하나 했어요.
네.
학교 교가 한번 부르면 좋을 것 같다고.
네.
예. 뭐 편하게 선택하시면 되고요.
네.
네.
예. 부탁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그럼 한 소절만 부르겠습니다.
네.
무등산 높은 전기 진월의 솟아. 여기까지 딱 하겠습니다.
<laughs> 잘 부르시네요.
네.
네.
노래도 잘 부르는데요, 김도영 선수?
아, 노래는 소질 없습니다.
제가 이제 그 양현종 선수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드렸었는데 내일부터 이제 LG와 이제 주말 3연전을 갖습니다.
네. 네.
주말 3연전을 임하는 김도영 선수의 각오를 제가 듣고 싶습니다.
일단 그래도 저희 팀 타선들이 그래도 조금 사이클이 올라온 것 같아서 되게 편하게 조금 경기에 임할 것 같고, 항상 그래도 LG와 그래도 2위 경기, 1, 2위 경기 잘해왔기 때문에 지금도 잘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타석이나 경기에 임하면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 네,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앞에 진짜 많은 분들이 정말 김도영 선수의 인터뷰를 좀 지켜보고 계신데 이거 하트 한 번만 날려주세요.
와. 와.
팬들한테 요 큰 하트 있잖아요.
예. 예, 바라보면.
지금이요?
예.
네.
네.
저는 이제 진짜 수많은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원정 경기에서 이런 그 팬들의 숫자는 처음 봤어요.
네. 네. 네.
마지막으로 김도영을 연호하는 타이거즈 팬들을 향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기아 타이거즈 선수라서 되게 자랑스럽고, 최고의 팬분들 앞에서 제가 홈런을 칠 수 있었던 것도 되게 영광스럽고, 오늘만큼은 되게 팬분들께 항상 진짜 감사함을 느끼지만 더더욱 감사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되게 많이 찾아와 주셨는데 그래도 앞으로도 조금 마음에 들게끔 경기에서 1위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대기록 축하드리고요.
네.
뒤에 조심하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